야, 현빠나 빨리 삼 층.
주세요.
현빠나 삼 층 입고 빨리 렌즈랑.
저 삼 층이에요.
빨리. 아 씨발 사냥하려고 그러는데 이 신명이 있다. 빨리 와 여기.
어디 삼 층이요?
삼 층에서 지하 가면 삼 층에서 이 층 올라가는데.
아, 안 돼요 거긴.
아 빨리 빨리.
지금 거의 백업할 사람 없어요.
이 새끼야.
해민해미니까 안 돼요.
아니 방송 안 켰네.
빨리, 빨리.
형은 사냥을 못하게 하는.
가자.
누구야? 저요?
어,
괴롭혀야 돼, 저 새끼.
어, 안 그죠?
형은 저를 괴롭히고 있어요.
거예요.
가는 거라고?
다시 봉사하러 가요.
엑스칼리버.
엑스칼리버 안 찍혔어요. 형 이제 찍으면 날릴 수 있다. 지금이야.
찍었어. 안 썼어, 안 썼어, 대국장.
땡겼어. 찍어 엑스칼리버. 나이스 찍었어. 도망쳐. 배려해요 형. 배려, 배려해야지.
또 죽었어. 아. 형, 군주 캐릭이 제조인가요, 형? 너무하네.
보라색 제조, 보라색 제조.
그것도 보라색 제조했어? 와.
아 창우야 이거 내가 볼 때는
뭐야, 왜?
숨어서 해야 되겠다.
존나 많네.
어?
아 적응하는 거야 이제.
저거 dinter가 dinter가 움직이는 순간 진혁이 형은 도망갔어야 됐어.
다섯 번까지
하나 이거 사냥 어디 이렇게 돌리는 게 맞냐?
어? 그냥 아무 데나 돌려도 상관없어.
삼 층 돌려도 잘 잡더라 에미네.
컨트롤 얘 완전 컨트롤 미숙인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어 아픈데? 야 뭐야 얘. 어 망했다. 내가 날라겠는데? 어 날랐다.
라카로 왕
어? 이대로 갔다 죽겠는데? 다른 데 가야지.
더 올렸어.
어? 왔다 형. 빨리 가서 엑스칼리버 찍어봐요 형.
아, 라카로 엔씨 로고까지 넣어놨잖아.
어, 엔씨.
돌렸어요 형. 왜 안 쳐? 쳐 빨리 형. 이때다 에칼!
엔씨 로고도 들어, 들어가 있잖아.
거기랑 천장이랑 딱 연결되고 되게 좋다고.
야, 끄댕이 잡아봐.
끄댕이 잡으러? 기사한테? 형 진주 진주! 진주를 먹어! 삑. 나이스 돌았다. 아이 왜 이렇게 짤턴이야? 뒤졌어 얘. 죽일 수 있어. 턴 쿨이에요 형.
아니, 에브 써봐, 에브 써봐, 계속 써봐, 현판아.
쟤 왜 이렇게 빨라? 아, 까비. 왜 이렇게 빨랐냐, 쟤? 그러게 일 초 턴이네. 아이, 얘 왜 이렇게 빨리 와? 나이스. <laughs> 저 형 또 죽음. 아니, 형. <laughs> 왜 배를, 배를 안 해? 어, 망했다. 이러면, 이러면, 이러면 말이 바뀌지. 너 일로 와봐. 아, 뭐야, 여기 왜 뚫어서, 뚫어져서 돼?
현판 좀 돌아.
벽인 줄 알았는데.
이 새끼 방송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맞지?
얘요?
근데 또 오잖아, 또 오잖아.
얘가 제 걸 볼까요? 누군지도 모를걸?
보니까 계속 오지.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 거 아니야?
죽이자. 꼭 한번 죽여야 되겠다.
엑스칼리버!
얘가 계속 이걸 돌려서 그래, 카메라를.
이거 공 줄게.
제가 에보를 계속 쏴줄게요, 형.
엑스칼리버!
나이스!
아, 씨.
왜 이렇게 짤턴이냐, 근데?
형, 에볼, 에, 에보라고 바로 에카했어 근데.
돌렸다, 돌렸다. 뒤져, 뒤져. 지금이야, 엑칼리버! 나이스! 죽었어.
바이바이.
엑스칼리버 타이밍 좋았다, 형. 어, 제가, 그러면은 그 엘리멘탈 마스터, 음. 저 요정이 엘리멘탈 마스터 배운 요정이었대요, 형.
봤어요?
음, 그래서 우리가 빡셌나봐. 음.
어떤 요정이?
저기 아까 구서버 저희가 죽인 애 있거든요, 지금 월드에서. 제가 엘리멘탈 마스터 배운 요정인가봐요. 센 애였네, 그러면. 음. 모니터 앞에 인형 하나 두고 대화하는 연습을 해, 하라고? 음. 보통은 뭐 그래야지. 뭐 연습은 안 해도 돼도 혼잣말은 조금 그래도 할 줄 알아야 되지 않나. 이게 근데 왜 우리밖에 없는데 몹이 왜 이렇게 없지? 이거 왜 저희 둘밖에 없는데 몹이 왜 이렇게 없지, 여기?
야, 그래도 형이 있으니까 든든하지?
그러네요. 어떻게 알고 왔어요, 형?
너 방송 보고 있지?
음, 역시 우리 형.